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람보르미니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캡틴 박해민 선수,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도루왕, 득점이 필요할 땐 나를 불러라, 박해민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은 정말
타석에 이학주 선수입니다.
화려한 수비, 와일드한 타격, 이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타 치네요. 잘 쳐요 아주.
스트라이크 원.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타자 손을 못 내는 거 보면 이 공은 참 좋네요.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람보르미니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캡틴 박해민 선수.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릅니다. 2루 2루 쳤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 KBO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